아니요.
수호 노래 잘 부를 수 있지?
우, 우, 호,
자, 노래 부르자.
위, 위,
하나, 어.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호이 생일 축하합니다. 후! 박수! 더 세게! 안 꺼졌다. 후! 다 했다. 또 할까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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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어? 또 할까? 뭐? 그게 뭔데? 그거 먹을래?
응.
음, 아빠 찍어줄까?